여러분들 모두 꿈을 가지고 있죠. 우리가 꿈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듣게 되는 단어는 진로 혹은 직업이라는 단어일 것 같아요. 사실 진로와 직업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조금 먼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꿈이라는 단어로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내용이 아닐까 싶은데요. 진로, 직업을 결정하기 위해서 고민하는 친구들에게 가장 많이 물어보는 두 가지는 너가 좋아하는 것은 뭐야? 라는 질문과 그리고 너가 잘하는 것은 뭐야? 라는 질문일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관심이 있는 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흥미라는 단어로 이야기를 하고요. 내가 잘하는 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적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흥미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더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과연 어떤 거에 관심이 있고 또 그 관심을 바탕으로 연결된 직업은 무엇이 있는지 간단한 검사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활동을 위해서 우리는 주니어 커리어넷이라는 사이트에 접속할 거예요. 인터넷 검색창에 주니어 커리어넷이라고 검색어를 치시고 해당 사이트로 접속해 주세요. 해당 사이트를 접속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일 거예요. 위쪽에는 나를 알아봐요, 진로 정보를 찾아봐요, 진로 고민이 있어요와 같은 탭이 있고요. 아래쪽에서 나의 흥미 찾기, 흥미 탐색이라는 부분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부분으로 들어가면 저학년 진로 흥미 탐색, 그리고 고학년 진로 흥미 탐색, 주니어 진로 카드와 같은 탭이 있는데요. 우리는 고학년 진로 흥미 탐색이라는 탭을 클릭해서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학년 진로 흥미 탐색이라는 탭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뜰 거예요. 사실 해당 검사는 오 학년, 육 학년 친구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검사이긴 하지만 사 학년 친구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판단이 들어서 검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래쪽에 보면 회원 가입하기 버튼이 있는데요. 어, 로그인을 하게 되면, 어, 계속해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굳이 회원 가입을 진행하지 않아도 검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비회원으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성별을 클릭하고 학년은, 어, 낮은 학년이 오 학년을 클릭할게요. 비회원은 결과 재확인 및 누적 관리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해당 내용을 확인했기 때문에 우리는 예에 클릭을 하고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래쪽으로 가서요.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실제로 검사가 진행이 됩니다. 간단하게 검사와 관련된 어, 기본 기능들이 설명이 되어 있고요. 닫기 버튼을 누르고 검사를 실시합니다. 어, 아래쪽에 보면 어, 점수를 체크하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예시 문항이 하나가 나와 있을 거예요. 나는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한다 라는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상태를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나는 책을 읽는 것이 귀찮다 라고 생각하면 낮은 점수 쪽에 체크를 해주면 되고요. 아니다, 나는 책을 읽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다 라고 하면 육 번, 칠 번에 가까운 점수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각 문항별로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어, 해당 내용을 확인하신 후에 이제 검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프로그램 시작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프로그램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제 다음과 같이 문항이 나올 거예요. 왼쪽 편에는 문항 진행률이 나옵니다. 일 번부터 마지막 번호인 사십팔 번까지가 되어 있고요. 음, 일 번 문항을 체크를 하면 일 번 문항의 초록색에 있던 것이 이 번 문항으로 자동으로 옮겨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다음과 같이 사십팔 번까지 문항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십팔 번까지 여러분들이 다 응답을 하고 나면 오른쪽 윗부분에 진행률 백 퍼센트라고 이렇게 뜰 거고요. 왼쪽 편에는 모두 회색 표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서요. 프로그램 완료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프로그램 완료 버튼을 클릭하면 고학년 진로 흥미 탐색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뜰 거고요. 결과 보기 버튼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은 결과 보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화면이 나올 거예요. 결과표 다운로드 혹은 닫기 버튼인데요. 우리는 로그인을 하지 않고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 진행했기 때문에 결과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들의 결과 내용을 여러분들 컴퓨터나 휴대폰에 저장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내용을 바탕으로 다음 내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표를 다운로드하면 다음과 같이 결과표가 보일 거예요. 일 번에는 나의 흥미 유형 탐색 결과라고 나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각각의 유형에 내가 몇 점 정도가 나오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표예요. 해당 표를 바탕으로 해서 내가 어느 부분에 가장 점수가 높은지 혹은 어느 부분의 점수가 낮은지를 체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보면 구체적으로 점수도 이렇게 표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더 아래쪽으로 한번 결과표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결과표를 내려보면 이렇게 모양을 가지고 해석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어, 모든 부분에 흥미가 높은 친구들 혹은 특정 분야에 높은 친구들 이런 식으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가면 나의 주요 흥미 유형과 관련된 특성 및 추천 직업이 나옵니다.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E형과 S형이 높게 나왔는데요. E형과 S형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해당 유형에 추천하는 직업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E형에도 이렇게 다양한 직업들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보면 사회형과 관련된 내용도 나와 있고 추천 직업도 나와 있네요. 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 S형과 관련돼서 추천 직업의 교사가 어, 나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선생님은 흥미를 잘 고려해서 직업을 선택한 경우인 것 같아요. 추천 직업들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서 클릭을 하면요. 해당 직업과 관련된 직업 정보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클릭하셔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나의 흥미와 관련된 학습 방법, 현재 학습 습관, 그리고 새로 시도해볼 학습 방법 등에 관련된 조언도 나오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결과표를 확인하는 작업이 끝났다면 제가 함께 링크 해드리는 다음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처럼 설문지가 나오는데요. 나의 진로 흥미 탐색하기라는 설문지를 클릭하셔서 사 학년 몇 반인지를 체크해 주시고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나의 출석 번호, 이름을 체크해 주신 후에 가장 점수가 높은 유형은 어떤 거였는지 한 가지만 체크해 주시면 돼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 S유형이 높게 나타났기 때문에 S유형이 이렇게 클릭하고 두 번째로 점수가 높은 유형은 E유형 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점수가 가장 높은 유형에서 추천하는 직업 중 마음에 드는 직업 세 가지를 쓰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뭐 교사, 뭐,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높은 유형에서 추천하는 직업 중 마음에 드는 직업도 세 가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직업 흥미 검사 결과와 관련된 내용을 바탕으로 간단한 평가를 해주시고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오늘 활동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